여전히 K-팝은 그들만의 리그, 그리고 마니아들이 듣는 음악, 애초에 그 규모가 굉장히 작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류 시장에 홍보해주겠다고 나서는 현지 기업이나 유수 레이블들도 없었던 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 시장에 처음 진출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주먹구구식으로 매달릴 수밖에 없었고,
The very first K-pop group to get their name on the Billboard Hot 100 Singles Chart was Wonder Girls.
그때 이제 PD님이 저희를 다 부르셔서 우리가 미국 진출을 할까 하는데 너희들의 생각은 어떻니? 그래서 저희는 미국 진출? 그 시장에 우리가 갈 수 있다고? 진짜?
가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세계 최고의 시장이잖아요. 특히 이제 미국의 대중문화는 초등학생들 아이들을 위한 아주 안전한 엔터테인먼트. 그다음에 성인들을 위한 아주 자극적인 엔터테인먼트만 있는 거예요. 이 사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양쪽의 특성을 같이 갖고 있는 컨텐츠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영어로는 tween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children도 아니고 teenager도 아닌 tween. 그들을 위한 컨텐츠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K-팝이 수준은 어른들이 즐길 수 있는 수준의 컨텐츠인데 도덕적으로 안전한 거예요. 또 매력적이었던 건 당시 그 세대부터 인터넷 문화에 익숙해져서 피부색을 안 보는 것 같은 거예요. 미국 미디어를 보는 게 아니라 국경이 없는 컨텐츠들을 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인터넷을 통해서요. 야, 이거 잘하면 이 친구들은 피부색을 안 보겠는데 라는 처음 희망을 봤던 세대예요.
진짜 우리가 꿈에 그리던 거잖아. 미국 본고장의 가수들의 시장에 우리도 뛰어드는 거니까 한번 해보자. 도전해보자.
2003년도에 처음으로 가서 준비를 하다가 4, 5년간 준비를 해서 이제 2009년도에 이제 제 라인업들을 미국에 발매할 계획이었는데
Get her a little bit back in where Cassie was.
Okay.
You know what I'm saying?
Okay.
So two songs. So
미국 금융시장은 전방위적인 도미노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주가가 대폭락하는 블랙 먼데이를 또다시 연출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그때 이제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터져서 모든 음반사가 다 안 하겠다는 거예요. 위험한 건. 다 그냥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된 거예요. 아, 그럼 음반사의 도움 못 받으면 어디서 팔아야 될까, CD를?
그 tween들이 tween 용품을 사는 데가 있었어요. 학용품, 그다음에 뭐 컵, 칫솔 이런 거 파는 retail shop, 유통 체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회사 본사가 오하이오에 있는데 거기를 찾아갔어요, 본사에. 그래서 이제 원더걸스 뮤직비디오랑 막 이런 걸 보여주면서 이 가게에서 팔게 해달라, 이 CD를.
의류 매장에서나 아니면 카페에서 음반을 파는 게 미국에서는 대부분 많이 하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사람들한테 이렇게 지나가다가 노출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음반 매장에서도 팔지만 다른 일종의 프로모션이었던 거죠.
이 아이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가수가 누구야? 그 중에서 전미 투어 도는 가수가 누구야? 근데 그때 이제 마침 디즈니 채널에서 스타가 됐던 조나스 브라더스가 투어를 돈다고 해서 이제 미국의 에이전시를 통해서 그 매니지먼트사를 만났고 장황한 <laughs> 프레젠테이션을 해서 다행히 원더걸스가 오프닝 가수로 이제 선정이 됐죠. 그래서 이제 직접 tween들을 만나기 시작한 거죠, 돌면서.
Superstars over in Asia, and give it up for my girls, the Wonder Girls.
무대를 서기 전에 밖에 나가서 저희 오프닝 쓸 가수예요. 피디님이 이제 전단지 뿌리시면 저희가 앞에서 저희 다음 이제 이따가 공연에 보러 와주세요 하고 이제 피디님이랑 저희는 진짜 발로 뛰었었어요.
프로듀서가 뭐가 없는 거죠, 그때는. 예, 그냥 짐 다 들고 이거 flyer라고 조그만 그 엽서만한 거 있잖아요. 원더걸스 뭐 그거 <laughs> 돌리는 거죠, 뭐.
이제 미국은 버스를 타고 투어를 다니는 게 보편적인 그런 방법인데 비행기로 이동하는 거는 뭐 돈도 돈이고 시간적으로 효율적이지 않고 또 많은 스태프들이 한꺼번에 다 이동을 해야 되니까 버스에서 잘 공간도 있고 즉석밥 아니면 뭐 라면 먹고.
뭐 그때그때 뭐 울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그래도 혼자가 아니니까 그때그때 서로 다독여주고.
그 50개 도시를 돌아야만 겨우 알릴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국 시장을 손을 놓고 미국에 집중했던 것이 멤버들이 굉장히 힘들었죠. 저는 굉장히 미안했고. 근데 뭐 원더걸스 아이들하고도 지금 얘기하면 행복했어요.
몸은 힘들었지만 즐거웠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어느 날 마이크가 안 올라온 거예요. 노바디는 이제 앞에 마이크가 있는데 아직 안 올라온 거예요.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래서 그 이제 타이밍 동안 예은이가 먼저 갑자기 춤을 가르쳐 주기 시작을 했어요.
Yeah, before we sing the song, we really want to know you guys. We really want to teach you guys our dance move. Yeah. Yes. Yeah. Everybody stand up, please. Stand up, stand up, stand up. Stand up. The song goes like that, like this. Nobody, nobody but you. Nobody, nobody but you.
그러면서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무대가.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전 투어를 함께 하게 됐거든요. 그 공연이 터닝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미국 진출을 했을 때.
In particular, I thought Wonder Girls really did a great job at trying to find some local partners. Or at the time, and Jonas Brothers were very much in the same type of fandom and reached the same type of people that Wonder Girls were definitely speaking to.
I love the Wonder Girls!
Work! That was fabulous! Hi, girls! All right.
많은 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빌보드 100에 오를 수 있었던 기회였죠.
이 10대 초반의 아이들은 원더걸스 그러면 5명의 매력 있는 여가수로 보이지 동양 가수로 보지 않더라고요. 근데 그 세대가 커서 지금의 K-팝이 가능한 거라고 생각해요. 인종에 덜 민감한 세대가 커서.